아, 드디어 찾았다, 곰. 이 살찐 비버, 꼬리 없는 비버, 곰새끼. 곰새끼. 나 얘 taming 끝나면은 곰순냥이라고 지으려고 했는데 이름을 찾는 거 너무 어려서 그냥 곰새끼로 하려고요. 빌어먹을 곰새끼. 드디어 찾았네. 아, 찬양님이 아까 봤다고 한 게 얘였어요. 색깔도 똑같아요. 이거 어디 가서 taming 할까? 어디 가서 taming 할까? 좀 활동적으로 하고 싶은데 뛰어다니면서. 근데 여기 기가도 많고 케찰도 많고 해가지고 여긴 위험한 것 같아. 공룡 없는 곳이 어디 있을까? 우리 공룡 없는 곳. 그러면서 안전한 곳. 어떻게 기절시켜요? 지금 독총알 준비해놨습니다. 너의 상태 보니 패시브 오케이. 이 케찰 왜 피범벅이야? 야, 랩터야 너 죽어라. 얘 우리 곰새끼. 잠깐만, 이거 곰새끼 두 마리야. 아, 나이씨. 야, 랩터. 야, 다 죽어가잖아. 곰새끼 다 죽었어. 레이브님, 저 케찰 저거 내추럴 아니었어? 여기 케찰 어디 갔어? 아, 나이씨. 나 따라오던 푸테란 또 어디 갔어? 속도를 못 따라왔나? 레이브님 거 케찰 어디 갔어? 아씨, 두 마리 다 날렸어. 진짜 곰은 기가 찾는 것보다 어려워. 난 진짜 곰이랑 인연이 아닌가 봐. 이 케찰 어디 갔어요? 나 지금 잃어버렸던 푸테라도 다시 찾으러 가야 되는데. 아, 잠깐 깜빡했겠죠. 레이브님 게임 많이 하셨던 분이에요.
곰이 요 앞에 있었단 말이지. 아, 케찰 찾았다. 레브님, 케찰, 케찰, 케찰. 야, 얘는 왜 이리 피범벅이니? <laughs> 얘 왜 이리 피범벅이야? 말도 안 돼. 곰발견. 아이씨! 잠깐만, 고마, 고마, 고마. 어디 갔니, 고마. 고마 나오지, 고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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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살찐 비버 어디 갔어? 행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행님. 곰, 곰, 곰. 아, 빌어먹을 놈들 진짜 어렵네. 아, 난 진짜 곰이랑 안 맞는 것 같아. 빌어먹을 놈 이 새끼들. 기가보다 보기 어려워. 기가는 크기라도 하지. 더보이님 hi, 어서오세요. 나 이거 어디서 taming해야지 방해를 안 받지? 아, 저기 초식섬 가자, 초식섬. 잠깐만, 너 나 때리니? 고마. 곰 나 때리고 있니? 야. 야. 아, 잠깐만, 곰 죽었어, 곰 죽었어, 곰 죽었어. <laughs> 빌어먹을. 야, 잠깐만. 캐찰이 자꾸선 때리면, <laughs> 나팔, 나팔, 나팔. 캐찰이 자꾸선 때리면은 데미지 안 들어가지 않아요? 아, 나 빌어먹을 진짜 나 곰이랑 인연이 아니야. 아, 환장하겠네. 아, 되는 게 없어, 진짜. 한번 찾으시니까 잘 찾으시네. 미치겠네요. 아, 곰. 뭐야, 이 꺼져. 스테고 꺼져. 곰. 스테고도 죽는다, 진짜. 곰, 곰, 곰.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잠깐만, 저기 방해 안 받는 곳 가지고 taming할게요. 아, 곰 영상 찍고 그 뒤에 실패 영상 쭉 올려요. 아, 실패 영상부터 올리고 가야지. 곰아, 까불면 너 진짜 죽여버린다. 깝치지 마라, 곰아. 여긴 또 누구 집이야? 내가 지었던 집인가? 총. 아, 이 총 말고, 이 총 말고, 이 총 말고, 이 총 말고! 야, 장전하라고, 비웅따가! 야야야야야야야! 야이씨! 야야야야! 날 태우고 가야지! 비웅따가! 그래, 캐찰로 거기 있어. 캐찰로 거기 있어.
쟤 뭐야, 들 떨어진 놈. 곰새끼야. 어우, 빨딱 일어서는 것 봐. 인간에 가까운 동물 맞아요. 저거 수컷이야, 수컷. 자기를 과시하고 싶을 때 빨딱 일어서요. <laughs> 하늘 높게, 곤두서게, 빨딱빨딱 빨딱. 따라와, 따라와. 내가 지금 이속이 몇인데. 곰 졸기. 야, 얘 뭐 이리 빨로, 뭐 이리 빨로. 잠깐만. 나 이속이 지금 신에 가까운데 <laughs> 날 따라오고 있어, 얘? 야, 미친 거 아니야? 저 느린 속도로? 저렇게 천천히 뛰면서 날 따라오고 있어? 갔나? 갔나? 빼당랑님 hi hi. 이게 뭐야? 레이브님 왜 이러세요? 아, 나 진짜 케찰 피나 채워주지, 이분. <laughs> 나 열심히 방송하고 있는데 이분 또 방송 방해하시네. 고맙습니다. 쏘세요. 고맙습니다. 야! 잠깐만. 아, 이분 왜 이래? <laughs> 쏘라며! 잠깐만, 잠깐만. 나 피 3분의 1 남았어. 또 쫓아오는 거 잡힌 거야, 얘. 아, 레이브님 진짜 안 걸리겠네, 이분. 오케이, 쓰러졌네. 레벨 12짜리 개쪼래. 껌뻑이는 것 봐. 눈 껌뻑이는 것 봐, 얘. 껌뻑여. 오케이, 껌뻑이네. 기절하면 눈을 감아야지, 이놈의 새끼야. 한 대 때리고 싶잖아. 얘 곰새끼야. 내들 곰순이라고 부르고 싶었지만 너는 곰새끼다. 풀 좀 캐줘. 풀 캐라고, 풀 캐라고, 빙딱손아. 풀 뭐 이리 많이 나오니? 역시 놀잤어. 지금 제가 풀을 캐는 게 얘가 곰이 육식이어서 저 거시기 뭐냐, 그거 거시기. 아, 곰이 육식이라 곰이 잡식이어서 고기로도 taming이 되고 열매로도 taming이 된다고 하길래 그거 한번 실험해 보려고요. 플래시맨님 안녕하세요. 유두님 안녕하세요. 유두님 오랜만이십니다. 유두님. 한글로 치면은 비나트 뜨는 유두님 안녕하세요. 그냥 먹일까? 쪼랩인데? 레벨 12짜리 먹일까? 아, 내가 배가 고파. 나 고기가 없어. 내가 고기가 없어.
아테타님도 안녕하세요. 자, 먹일게요, 우선. 잠, taming 수치 올라가는 거야? Taming 수치 약간 올라왔어요, 약간. 아, 잠깐만, 빌어먹을라. 고기가 없다. Taming 수치 약간 올라갔어요. 과일 넣었는데. 과일 넣어도 taming이 돼요. 고기를 더 잘 먹는데? 제 거 케찰 날라갔어요. 잡아오면 되죠, 뭐. 방금 여기 봤을 때 과일을 먹어도 taming 되는데 되게 조금 올라갔죠. 지금 푸드가 다 차가지고 안 먹고 있는데, 둘 중에 먼저 먹는 거, 그게 잘 먹는 거예요. 수지양 어서와요. 둘 중에 먼저 먹는 게 잘 먹는 겁니다. 하고 과일 먹을 때랑 다르게 이빨이 올라갔어요. 고기 넣었더니. 루리차님 안녕하세요. 자, 봅시다. 어느 걸 먹는지. Food, food, food. 방금 뭐 하나 먹었나 본데, 얘? 푸드가 이거밖에 안 줄어있어. 개술로요, 개술. 115 1088 115 1088. 보세요, 케찰 찾으러 가. 얘 망할 케찰로마, 너 어디 갔어? 고기 먹었어요, 고기? 고기를 더 잘 먹어요. 고기를 더 잘 먹을 뿐더러 taming 수치가 훨씬 높이 올라가요. 내 케찰 어디 갔어? 야, 저 황금색 이쁘다. 황금박쥐 이쁘다. 야, 날라가지마, 날라가지마. 40, 레벨 40 버려. 아, 찾으셨어요, 케찰. 하고 이 서버가 공룡들 색깔에 패치를 넣어, 아, 넌 구려. 패치를 넣어가지고 이쁜 색깔 공룡이 되게 많아요. 또 한 번 먹었네. 115, 1088 고기 하나 먹었죠? 근데 taming 수치 또 잔뜩 올라갔어. 잔뜩이라긴 뭐하지만 확실히 많이 올라갔죠. 잡식이라 열매로도 taming이 되지만 곰은 고기가 더 잘 된다는 거. 그럼 프라임 고용, 프라임. 아, 얘 피 어떡하냐, 얘. 프라임도 있네. 야, 프라임 너, 프라임. 곰식기 어디 갔어? 곰식기, 곰식기, 곰식기. 붐샤깔라까, 붐식기. 이거 넣으면 금방 끝나겠네. 황진혁 사랑님 안녕하세요.
이병곰월드님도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캐철 오토마우스 써서 고기 먹여요. 제가 또 오토마우스를 구했죠. 잠깐만. 오토마우스를 틀어야 된다. 빌어먹을. 어디 갔니? 고기. 오토마우스. 기가 막히네. 쭉쭉쭉쭉쭉쭉. 기가 막히죠. 오토마우스. 끝내준다. 울버린, 울버린. 상처가 아물고 있어. 우리 울버린. 상처 계속 올라가요. 계속 올라가요. 피 계속 차고 있어요. 낑기지 말라고, 이 싸발로만. 베어, 베어, 베어. 야, taming 올라가는 거 보소. 역시 고기 좋아하니까 프라임의 아이가 환장을 하네. 야, 이 쪼랩새끼야, 빨리 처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쪼래봐. 뭐 이거 taming 끝까지 볼 필요가 있나요? 잡식이지만 고기를 더 좋아한다는 거 요거 하나 알았으면 됐죠? 그죠?